뒤지고 싶나? 아, 뭐해! 아, 이건 아니지! <laughs> 씨. 아, 씨, 이거 뭐야, 이거! 아, 진짜, 이씨. 아, 존나 빡치게 하네, 진짜. 아유, 뭐냐고! 아, 진짜, 씨. 아, 그래. 3연속은 아니지. 아, 존나 빡치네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아무리 봐도 죽살 각인데. 아, 죽살 제발 없어라, 제발. <laughs> 진짜. 아, 이런 미친! <laughs> 이거 뭐야, <laughs> 씨. 아, 이거 무슨 일이 이러지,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. <laughs>